쇼는 마릴린을 살해한 뒤 어디서 무엇을 했던 걸까요?
아유.
He put her back in his car and went to a Louisiana street.
You could do things with a dead woman you couldn't even dream of doing with a live woman.
범인에게 피해자의 시신은 소중한 물건이었기 때문에 출혈로 훼손된 시신은 용납할 수 없었습니다.
아니, 네가 출혈시킨 거잖아.
I pulled her out, hosed her down really well.
어머, 어머.
범인이 피해자의 시신을 가져간 곳은 바로
He put her back in his car and went to a car wash on Louisiana Street.
car wash.
범인은 세차장에서 차량의 범행 흔적과 피해자의 시신을 깨끗이 씻어냈습니다.
어우.
정답은 세차장에서 시신을 씻었다입니다.
저게 시신을 사실 저렇게 옮기기도 힘들었을 거고 아무리 뭐 닦고 어쩌고 했다 그래도 금방 부패가 될 텐데.
저 심리는 뭔가요?
이게 사실 이제 범행이 일어난 동기를 통해서 이 행위를 이해를 해야 되는 건데요. 살인 자체가 목적이 아닌 범죄입니다. 살인 이후에 시신에 자신의 감정을 표출하는 목적을 가진 범죄이기 때문에 이런 그 행동으로 나타나게 되는 거죠.
그러니까 지금 이 녀석은 그 시신이 부패하기 전까지가 얘의 그 행복인 거고 부패하기 시작하면 아까 본 것처럼 어딘가에
물건인 거죠.
새로운.
버리는 거예요.
아까 보니까 사진들이, 시신 사진들이 상태들이 좀 오래된 시신들인 것 같더라고요.
네. 아휴.
오늘도 이진호 의원이 깜짝 놀랐습니다. 예.
이진호 씨가
네.
뭘 맞췄죠? 뭘 맞췄죠?
세차장에서 시신도.
네.
세차장에 시신도 닦았다?
네.
그 정도.
남의 공을 그렇게 기억을 안 하시면 안 되죠.
아니, 지금 거의 내가 맞춘 느낌이어가지고
우린 너무 잘했어, 사실. 우리 모두 너무 잘했어.
내 지분을 한 90% 주장하려고 그랬는데, 아, 뭐, 남한테 큰 관심이 없어서 미안해요. <laughs>
아니, 근데 설마 하는 이야기가 답이어서.
예.
아, 진짜 끔찍하다.